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맥추감사주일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다 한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 감사주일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맥추절은요, 첫 수확을 거두는 시기에 지키는 절기이기 때문에 초실절이다 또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추수감사주일이 한 해 동안 맺은 모든 열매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라고 하면은요, 맥추감사절은 한 해의 전반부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실 후반부를 기대하는 그런 절기이기도 합니다. 맥추감사절을 통해서 전반전을 감사하고 후반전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복된 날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의 그 주인공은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왕족 가문의 그 출신으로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아주 유력한 가문에서 태어난 다니엘이었었지만 기원전 육백오 년 유다왕 여호야김 왕 때 바벨론의 왕과 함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바벨론에서 살면서 바벨론의 언어와 바벨론의 학문을 배우면서 살아야 했던 이 다니엘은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살았습니다. 그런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 또 그를 지혜롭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바벨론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의 아주 총애를 받았고요. 또 그로 인해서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후에 바벨론은 바사라고 하는 나라, 그러니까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에 다시 정복이 되었고요. 통치자는 메대 사람 다리오로 왕이 바뀌었습니다. 본문은 이 다리오가 통치하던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때 포로로 잡혀갔지만 오늘 본문은 이제 나라의 주인이 바뀐 페르시아의 왕 다리오 왕 때 있었던 그 사건을 기록한 내용이다, 그런 말입니다.
사실 지금도 정권이 바뀌거나 또 아니면 공동체의 대표가 교체가 되면 그 밑에 있던 장관들이나 임원들은 새 지도자에 의해서 새 사람으로 교체가 됩니다. 기업인 경우에는 새 대표로 교체가 되면 뭐 그 밑에 임원들은 자연스럽게 그 새 대표의 의사에 따라서 교체가 되지만은요, 이 정부라고 하는 것은요, 그 연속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직책도 있기 때문에 임기가 보장이 된 그런 그 직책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방송통신위원장이라든가 뭐 감사원장이라든가 몇 그 부서에 대해서는 그 어, 정권의 교체됨하고 상관없이 그 자기의 임기가 보장된 그런 그 직책들이 있는데요. 뭐 지금 여러분들이 다 아, 보시고 계시는 일이지만 정권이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무리하게 임기가 보장이 된 그 어, 직책을 맡은 자들을 억지로 그 사람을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또 거기서도 여러 가지 불협화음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지금 눈으로 귀로 확인하고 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 왕이 바뀌었으니 뭐 그 밑에 신하가 그 당시에 바뀐다라고 하는 것은 뭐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었었는데요. 그런데 다니엘은 달랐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도자가 바뀌었는데도, 왕이 바뀌었는데도 다니엘은 계속 바뀐 왕에 의해서 쓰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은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나라를 백이십 명의 그, 어, 고관들을 세워가지고 그 지역 지역을 다스리게 했고요. 그리고 그 백이십 명을 다스리는 세 명의 총리를 또 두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세 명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었다, 그런 말입니다. 다리오는 느부갓네살 왕의 총애를 받고 있었던 다니엘을 계속 자기 곁에 두기를 원했고요. 또 다니엘에게 아주 큰 일을 맡겼습니다. 포로로 끌려왔던 사람이 왕의 총애를 이렇게 받으니 뭐 다른 관리들이 다니엘을 좋아할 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관리들은 저 어떻게 하든지 다니엘의 흠을 잡아서 깎아내리려고만 했던 것이죠.
그런데 본문 말씀은 다니엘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다니엘에게는 아무리 흠을 찾아볼래야 흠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다니엘에게 한 가지 약점이 있다고 하면은요, 또 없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걸 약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라 모두가 다 이방신들을 따르고 섬길 때 다니엘만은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이렇게 그 선언을 한 것이죠. 이것을 다니엘이 가진 약점이다 그러면 약점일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고관들은 왕을 꼬드겨서 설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왕이시여, 삼십 일 동안만 왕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자가 나타난다고 하면 그 사람은 아예 사자굴에 던져 넣는다 하는 법률을 만드십시오. 그래야 나라의 통치 기강이 잡힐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다리오 왕이 이 고관들의 꼬드김에 넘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요, 왕과 관리들 사이에 일어난 모든 일을 다니엘이 다 알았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하나님을 섬기는 자신의 신앙을 약점 삼은 사람들 때문에 자기가 이제 사자굴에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니엘은 이미 잘 알고 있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십 절의 말씀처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은 죽을 줄 알면서도 전에 하던 대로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루 세 번씩 기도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죽을 줄 알고 하는 기도, 목숨을 건 기도. 여러분, 다니엘은요, 그만큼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말입니다.
나는 기도하다가 죽어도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 때문에 힘든 일이 생기게 되면은요, 또 손해가 좀 나는 일이 생긴다고 하면은요, 예를 들어서 죽을 일이 생긴다고 하면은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도 다니엘처럼 기도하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도 다니엘처럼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것이 전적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가 보면 이런저런 곳에 갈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저런 상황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내가 어디를 가든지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우리 십정동교회 성도들은 항상 기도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그렇고요, 내일도 그렇고요, 생각날 때마다 때마다 일마다 아침에 일어나서도 운전을 하면서도 길을 걸으면서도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요, 기도하는 것만으로 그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십 절 그 끝부분 말씀을 한번 다시 보시면은요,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랬습니다. 다니엘은 그릇됨도 없이 허물도 없이 살았던 사람입니다. 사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랬습니다. 어떤 허물 하나도 발견할 수 없을 만큼 다니엘은 완벽하게 살았다 그런 말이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면서 살았다 그 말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세요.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그랬습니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무리 완벽하다 그런 사람들도 오래 같이 생활을 하다가 보면 이런저런 약점, 흠이 보이게 마련인데요. 다니엘은 그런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하는 그 다짐을 끝까지 목숨을 걸고 지켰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을 한번 보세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그랬습니다.
다니엘은 자기가 이러다가 죽을 줄 알면서도 그는 뜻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다니엘의 지금 상황은 지금 어떻습니까? 만사가 다 편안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다니엘을 미워했습니다. 믿음을 지키며 살려는데도 언제나 목숨이 위험한 그런 어, 상황이었습니다. 만일 우리가 다니엘과 같은 상황이었다고 하면 나는 뭐라고 말했을까요? 하나님, 제가 주일을 빼먹은 적이 있습니까? 제가 언제 기도를 쉬었습니까? 저는 하나님이 하시는, 하라는 대로 다 했습니다. 십일조도 꼬박꼬박 드렸고요. 교회에서 봉사라는 대로 다 했습니다. 그런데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이 닥칩니까? 왜 그렇습니까? 아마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항변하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 보통 경우에는 원망을 했을 것 같은데요. 다니엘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은 절대로 형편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상황에도 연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은 이미 자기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 복을 잘 지키려고 한다고 하면은요, 우리에게 영적인 축복을 다루는 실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 영적인 축복을 다루는 실력, 그 실력이 뭐냐? 그 실력이 바로 감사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의 영적인 실력이 얼마나 있는가 하는 것을 알아보려고 하면은요, 그 사람은 얼마만큼 감사하면서 사는가, 그 사람은 어디까지 감사하면서 사는가 하는 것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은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목숨이 위태로울 때에도 그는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같은 사람뿐만이 아니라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사울에게 쫓기면서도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을 절대로 잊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시편 오십이 편 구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겠다고 고백하던 이 시기는 사울왕으로부터 쫓김을 당하던 그런 어, 시간이었습니다. 다윗뿐만입니까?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요, 그가 쓰는 편지 편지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는 표현을 빠뜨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에도 보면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그랬고요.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도 보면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랬고요. 골로새서 일 장 삼 절에서도 너희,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감사한다라고 하는 말을 한 번도 빠뜨린 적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을 알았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일꾼으로 크게 쓰임을 받은 것, 뭐 여러분들도 다 아는 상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는요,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이라는 것이죠. 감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게 하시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거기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감사가 그저 하나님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이런 형식적인 고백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부부나 연인 사이에서 이런 대화가 오고 갈 수가 있겠죠. 아마 여러분들도 서로 부부지간에 또 연인 관계에서 이런 질문과 대답을 해보신 경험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묻습니다. 자기야, 자기는 내가 어디가 이뻐? 어디가 좋아? 응, 다 좋아. 어디가 이뻐? 다 이뻐. 그런데요, 이 다 이쁘다라고 하는 이 말에 여러분 절대로 속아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다 이쁘다 이 말은요, 딱히 어디 이쁜 데가 없다, 그런 의미입니다. 다 좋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요, 딱히 좋은 게 없다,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편 백삼십육 편을 보시면은요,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을 노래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이로다. 이 절을 보시면은요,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육, 팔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해로 낮을 주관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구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십삼 절 말씀을 또 보시면은요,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십오 절을 보시면은요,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감사의 내용을 보면 하나하나가 다 제각각입니다. 낮에 해가 있는 것에도 감사하고, 밤에 달과 별이 있는 것에도 감사하고, 홍해를 가르는 기, 기적을 보여주신 것에도 감사하고, 우리를 기억하고 구해줬음에도 감사하고, 먹을 것을 주신 것도 감사하고, 시편 기자는요, 그냥 일상 중에서 겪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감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지난 반년을 감사하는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이 맥추 감사주일에 그 감사의 조건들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얼마나 여러 조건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이 맥추 감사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 그런 말입니다. 오히려 감사의 조건보다도 더 많은 염려를 내가 지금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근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상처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아픔과 절망 같은 것이 감사의 조건들보다 훨씬 더 많지는 않으신가요? 여러분, 그러나 그럴수록, 그러면 그럴수록 답답하고 캄캄해도 우리는 여전히 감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처럼요, 전에 하던 대로 계속해서 목숨을 걸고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경우에 하나님을 제일로 먼저 바라보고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나를 미워하든지, 누가 나를 째려보든지, 뭐 비웃든지, 무시하든지, 따돌리든지, 외면하든지, 심지어 골탕을 먹이려고 작정을 하고 덤, 덤벼들어도요, 영적으로 육적으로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 악마의 손톱을 드러내도요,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내 편이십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가슴을 활짝 펴고 당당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거기에 신경 쓰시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당당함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 신경 쓸 거 없습니다. 누가 뭐라고 하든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신경 쓰지 말아야 하는가 하면은요, 우리는 사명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다니엘 육 장은 이렇게 끝이 나죠. 이십팔 절 말씀인데요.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그 어려운 상황을 지나는 동안에도요, 그는 전에 하던 대로 변함없이 마음을 바꾸지 않고 감사하게 살았더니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다니엘을 지켜주심으로 형통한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도하는 사람, 감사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형통하였더라. 여러분 다 형통하기를 원하시잖아요. 여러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두리뭉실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또박또박 나는 이것 때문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또 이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조건들 하나하나가 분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하게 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다니엘처럼 기도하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요, 여러분 일터에서요, 내가 어떤 문제와 마주하더라도 먼저 기도부터 하시기를 바랍니다. 상황을 보고 두려워하기보다, 조건을 보고 한숨을 쉬기보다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의 여유들을 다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지난 삼십일 년 동안 십정동 교인들은 수없이 밤낮으로 기도했습니다. 물론 지금도 계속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또 앞으로도 이렇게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 십정동교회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전에 하던 대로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전에 하던 대로 사랑을 베풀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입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결국은 우리 십정동교회 모든 삶에 개입하셔서 형통하게 하실 줄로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일의 구경꾼들이 되지 마시고요, 남이 받는 축복에 박수나 치는 그런 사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다 십정동교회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하나님 앞에 형통함을 받는, 축복함을 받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많았지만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 지난 반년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저런 조건들이 있었지만, 이런저런 상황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감사하게, 감사하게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낭망하는 조건이 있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방향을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단계로 도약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형편 속에서도 하나님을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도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믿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